서울 서초구의 한 아파트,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이 본인 또는 배우자 명의 주택이라고 신고한 곳입니다. 한 채 시세는 약 육십이억 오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태영 민정비서관이 보유한 송파구 아파트도 지난달 시세로 사십억 원이 넘습니다. 올해 부동산 재산이 공개된 대통령실 고위공직자 스물여덟 명 가운데 유주택자는 스물세 명, 이 가운데 아홉 명은 이른바 강남 삼 구에 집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주택자를 포함해 유주택자 스물세 명이 보유한 주택은 모두 서른여덟 채로 절반 이상인 스물한 채는 서울에 있었습니다. 이들 고위공직자 스물여덟 명의 평균 부동산 재산은 이십억 삼천만 원, 일반 국민 평균의 약 다섯 배 수준이었습니다. 개인별로는 김상우 보도지원 비서관이 칠십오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이태영 민정비서관이 오십팔억 오천만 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소유하고 있는 집에 직접 거주하지 않으면서 전세 임대를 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비주택까지 포함하면 열한 명이 임대업자로 상위 다섯 명의 평균 임대 보증금은 팔억 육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사회적인 신뢰가 무너지는 그런 어떤 일 단면이 아닌가. 어떻게 이제 우리 그 사회의 그런 신뢰를 회복할 것인가.
경실련은 고위공직자 재임 기간에는 실거주의 주택과 토지에 대해선 매매를 원칙적으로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